안녕하세요, 퐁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멜로입니다. 오늘은 앞으로의 채널 운영에 대한 계획 안내를 전해드리기 위해 마이크를 켰습니다. 사실 작년에는 영상을 거의 한 달에 한 개밖에 안 올렸는데요. 대신 방송을 많이 했었죠. 지난 2년 동안 시참 방송을 진행하면서 슬슬 채널에 변화가 찾아와야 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방송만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제가 꿈꿔오던 채널과는 다르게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채널에 큰 변화를 주고자 합니다. 먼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제 채널은 게임과 IT, 일상을 다루는 채널입니다. 근데 최근에는 일상 영상이 거의 없죠. 그래서 일상 영상을 늘리는 것도 채널 변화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게임으로 유입된 분들이 IT나 일상 영상을 보고 흥미를 잃으실 수도 있겠지만 최근 올린 영상들을 보면 게임 영상과 IT 영상을 골고루 업로드하는 중이라 원하는 영상이 아니어도 그 다음 영상이 여러분이 원하시는 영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중이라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럼 간단한 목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영상에 관한 변화점, 쇼츠에 관한 변화점, 방송에 관한 변화점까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가장 먼저 영상에 관한 변화점을 소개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아까 말한 게임과 IT, 일상 영상을 골고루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저도 할 일이 있다 보니 일주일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최초 공개는 모동숲 CF와 같이 기대감을 주는 영상이나 이벤트 당첨자 공개와 같은 영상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게임 영상에는 모동숲, 폴가이즈, 어몽어스 등 정말 많은 게임을 업로드하겠지만 가장 업로드를 많이 할 게임은 모동숲입니다. 그리고 게임 영상에는 방송에서 촬영한 영상이나 하이라이트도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IT 영상이라면 재미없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 IT 전문 유튜버가 아니기도 하고 이미 다른 유명 IT 유튜버분들이 전문적으로 영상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언박싱 영상, 충전 속도 테스트와 같은 간단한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일상 영상은 이미 2020년에 진행된 시리즈였는데 중단됐었죠. 이번에 다시 부활할 예정입니다. 누구나 볼 수 있는 소소한 일상을 아름다운 뉴에이지에 담아 올릴 예정이오니 기대해주세요. 전부 합쳐서 게임, IT, 일상 영상은 단편과 장편이 있는데요. 단편은 5분 이내이고 장편은 5분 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쇼츠입니다. 사실 쇼츠는 말 그대로 짧기 때문에 업로드하기 쉬운데요. 방송 하이라이트나 영상의 일부분을 쇼츠로 만들 예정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쇼츠는 제 전용 놀이터예요. 딱 봐도 재미없어 보이는 짧은 영상들을 쇼츠에 담을 예정인데요. 시청자와 조금 더 친근감 있게 다가가기 위해 올릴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방송입니다. 최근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말에 진행되는 방송에 서브 콘텐츠를 도입했어요. 방송 시간 내내 모동숲을 진행하는 것이 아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무료 게임도 같이 진행할 예정인데요. 대표적으로 어몽어스나 갈틱폰, 끄투가 있습니다. 방송 시간에도 변화가 있는데요. 방송 시간은 2시부터 7시까지이며 6시부터 서브 컨텐츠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평일 방송에 대해서도 할 말이 있는데요. 제가 최근에 평일 방송을 그만두겠다고 했는데 왜 다시 진행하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말씀드리자면, 지금은 방학 기간이라 제가 평일 방송을 가끔씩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곧 평일 방송은 다시 없어질 예정입니다. 솔직히 이게 큰 변화점인가 싶을 텐데요. 나름 제가 열심히 고민하고 생각한 거라 계획적인 채널 운영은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영상으로 다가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전 사실 조회수 같은 거 신경 안 써요. 제가 신경 쓰는 것은 댓글이에요. 댓글을 보고 피드백을 받으면서 영상을 올리면 저 또한 좋고 여러분도 좋을 테니까요. 영상 다 보셨으면 수고의 의미로 댓글 하나씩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댓글 하트를 왜 안 눌러주냐 하는 분들이 있는데, 솔직히 댓글 달아주는 사람은 댓글 잘 달아주고 안 달아주는 사람은 또 안 달아주시니 댓글 올리시는 분들이 정해져 있나 하는 의문이 들고 한편으론 속상해서 일부러 안 누르는 중입니다. 하지만 댓글은 꼼꼼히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댓글에 하트 뿅뿅 눌러드릴 테니 영상에 댓글 하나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카페나 오픈 채팅방, 디스코드에도 변화가 있을 예정이오니 기대해주세요. 앞으로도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친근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픈 채팅방, 디스코드, 카페에서 함께하는 중입니다. 설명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멜로였습니다.